안녕하세요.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. 챔피언스리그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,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챔피언스리그 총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주세요. 첫 번째 경기는 인터밀란 대 에스엘 벤피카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두 팀이 직전 리그 경기에서 모두 주전들을 대거 출동시켰음에도 패하는 모습. 특히 벤피카의 경우 중원 주도권을 완벽하게 잡았음에도 결정력 난조에 시달렸다는 점이 중요한데, 인테르가 철저하게 수비적으로 나서면서 실점을 억제하려고 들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 벤피카가 승리는 거두더라도 합산 스코어에서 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황이다. 언더 이 점 오를 일 순위로 추천할 수 있는 매치가 될 듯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무승부, 핸디캡, 에스엘 벤피카, 승, 언더오버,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 대 맨체스터 시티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두 팀의 현재 득점 감각을 생각해보면 삼톱이 단체 부진에 빠진 바이언보다는 홀란드의 감각이 절정에 오른 맨시티를 더 신뢰하는 것이 옳다고 본다. 바이언이 동점을 만들기 위해서 라인을 올리고 공격적으로 나선다면 신체 능력과 기동력이 좋은 홀란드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넓어질 것. 지난 경기에서 데브라이너, 로드리, 홀란드 등 주력 선수들을 조기에 빼주면서 로테이션도 돌린 행보도 맨시티에게 웃어준다고 할 수 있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맨체스터 시티, 승, 핸디캡, 맨체스터 시티, 승, 언더오버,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